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문제인 독거노인 지원 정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독거노인 문제는 점점 더 많은 관심이 필요한 이슈인데요. 정부와 지자체에서 어떤 정책을 통해 독거노인들을 지원하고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 독거노인이란? 독거노인은 혼자서 생활하는 노인을 뜻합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으로 혼자 사는 노인들은 외로움과 신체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부담 등 다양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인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다양한 정책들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 독거노인 지원 정책 주요 내용. 독거노인을 위한 정책은 크게 사회적 안전망 구축, 경제적 지원, 건강관리, 정서적 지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볼게요. 일. 사회적 안전망 구축. 독거노인을 위한 안전망을 강화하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독거노인 안부 확인 서비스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서비스는 정기적으로 독거노인의 안부를 확인하거나 응급 상황 발생 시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행복안심콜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주기적으로 전화를 걸어 독거노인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이상 징후가 있을 경우 즉시 관련 기관에 연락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 경제적 지원. 독거노인 중 많은 분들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 독거노인들에게는 기초연금, 생활비 지원 등이 제공됩니다. 또한 주거비 지원이나 공공임대주택을 제공하여 주거지 문제를 해결하는 정책도 있습니다. 삼. 건강관리 지원. 독거노인들은 의료 서비스를 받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기 때문에 무료 건강검진이나 건강관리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정기적인 건강상태 체크가 이루어지고 필요시 의료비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방문 간호 서비스나 재활치료를 통해 독거노인이 더 나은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사. 정서적 지원. 독거노인들은 외로움과 고립감이 큰 문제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사회적 교류를 촉진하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노인복지센터나 지역 커뮤니티에서는 독거노인들이 모여 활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봉사단체나 자들이 정기적으로 독거노인을 방문하여 정서적 지원을 해줍니다. 또한 전화상담 서비스나 심리상담 서비스도 제공되어 심리적인 부담을 덜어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삼. 지원 신청 방법. 이러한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각 지역의 복지관이나 노인복지센터, 보건소에 신청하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주민등록증과 소득증빙 서류를 제출해야 하며